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세, 생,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손 감사합니다. 자, 어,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온라인 사 스페셜 레전드 팀평가 리뷰 시간입니다. 자, 우리 아이디 사슴 교수님께서 맡기셨던 팀평가 리뷰. 어, 일단은 이 팀이 칠억 원을 돌파를 했죠. 어떻게 보자면 잠깐만요. 네, 이스코 올라오고 여기 해리케인 말고 뭐 벤제마 들어갔던 것 같은데, 벤제마 들어가고 호날두, 베일, 여기 얘가 모드리치였던 것 같은데 요렇게 됐었나? 아, 여기 얘를 빼고 이제 걔 누구야? 마르셀로 들어가고 카르바할 쟤랑 들어가고. 네. 근데 요렇게 해서 아이고 뭐 급여가 왜 또 초과돼? 뭐 아 여기 아닌데 뭐 뭐 뭐 잘못했나? 아, 짱구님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 아, 자주 좀 와요 진짜. 섭섭해 정말. 예? 섭섭해 섭섭해 정말로. 아, 자주 오시기로 해놓고는 이러시면 어떡해요. 어, 잠깐만, 여기에서는 뭐야? 아, 이거 아닌데 잠깐만. 아, 조현우 아닌데 뭐야?
크레용 짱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가입 좋아요. 감자 아까.
아까랑 똑같이 한 것 같은데 뭐가 잘못된 거지 지금? 이스코, 벤제마, 베일, 카르바할, 마르셀로. 뭐지? 아, 카세미루가 없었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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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네, 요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어, 클럽 선수 가치, 구단 가치가 육억 구천구백, 그냥 칠억 원이라고 할게요. 네, 칠억 원짜리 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선수 라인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네, 라인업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엄청 으리으리하죠? 레알 마드리드 팀 스쿼드 팀평가 리뷰. 최전방에 카림 벤제마 은카오카, 티비 시즌 카림 벤제마 은카오카, 십팔 티오티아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삼 카, 티티 시즌 베일 삼 카, 십팔 티오티아이 루카 모드리치 삼 카, 티티 시즌 토니 크로스 사 카, 티비 시즌 카제미루 오 카, 십팔 티오티아이 마르셀로 삼 카, 티비 시즌 카르바할 오 카, 십팔 티오티아이 라모스 삼 카, 티비 시즌 바란 오 카, 십팔 라이브 시즌 카시야스 오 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 플러스 어, 이 벤치 명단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라울, 엔에이치디 라울 은카오카, 케이에프에이 이승우 이 카, 십팔 티오티아이 캉테 이 카, 엔에이치디 페페 은카오카, 티티 호베르토 카를로스 호카 삼 카, 십팔 티오티아이 다니 알베스 일 카, 조현우 오 카, 케이에프에이 조현우 오 카, 십팔 티오티아이 케인 삼 카. 이거는 후보 명단입니다. 십팔 티오티아이 케빈 데브라이너 삼 카, 티비 시즌 이스코 오 카, 티티 시즌 데파이 삼 카, 십팔 라이브 시즌 더리흐트 이 카, 십팔 라이브 시즌 맥그리거 오 카. 나머지는 뭐 별 볼 일 없는 것 같아요. 야, 이 팀이 진짜 미쳤지 않습니까? 아, 능력치가 다 구십이 일단 기본으로 넘고요. 그것도 구십 중반을 넘는 애들이 야, 거의 다 차지하고 있어요 지금. 그죠? 예. 카시야스 빼고 구십을 넘지는 않는데 뭐 일단 급여를 맞추기 위해서 이런 것 같아요. 네. 팀이 엄청납니다 정말. 아, 이런 팀이 갖춰지면 이렇게 칠억 원 스쿼드가 되는구나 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어디 한번 인게임에서 한번 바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혹시 보유 선수 또 누가 있나 볼까요? 야, 지금 타이티 총 육 카에다가 오 카, 오 카, 오 카. 야, 금고에 돈이 많네요. 야, 사 카, 사 카, 사 카, 사 카. 사 카, 사 카, 사 카, 삼 카. 어우, 야, 뭐 무슨 약간 그 재벌들 보시면 재벌들이 돈으로 갖고 있지 않고 그 고급, 고급 그 뭐야, 그림 같은 거, 작품 같은 거 사놓잖아요. 그, 야, 뭐라 하지, 여러분들? 그 <laughs> 그림 같은 거 재테크 해가지고 그런 느낌이네, 약간. 예. 자, 그렇다면 인게임에 들어가서 어디 한번 어떤 파워를 갖고 있는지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판 하시겠어요, 우리 코기님? 야, 팀이 진짜 으리으리합니다. 네, 이거는 진짜 어우, 케인, 데브라이너, 이스코. 어우, 어어어 어, 제 팀 아니니까 어, 여러분들, 네, 착각하면 안 됩니다. 아, 이스코랑 데파이랑 뭐 돌아가면서 쓰겠네요. 네네네. 한판 하고 싶은 사람 초대해 주시고요. 초대가 많이 없으면은 그냥 일반 게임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 뭐 벤제마 비비씨 라인 구축돼 있고 옛날 십오, 십육 시즌에 그 레알 마드리드 그대로 어, 옮겨놓은 것 같죠? 네, 대단합니다. 깨어있는 사람 손, 생방송 잘 보고 계시면 손. 우리 짱구님 자주 오셔. 예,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아유, 우리 같은 사람들은 또 식사를 챙겨 먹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laughs> 예. 아유, 예, 안녕하세요. <laughs> 서성거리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팔로우 한번 센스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자, 가볼까요? 상대방도 어우, 으리으리한 팀이네요. 어우. 코난이 터졌다고요? 뭔 코난? 와, 진짜 집에 있는데 완전 찬바람이 미친 게 미치게 분다. 경기 시작합니다. 네. 개개인의 능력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그렇죠. 네.
벤제마.
벤제마, 아유, 제발 잘못했습니다.
경기 흐름을 읽고 있습니다.
이건
중원에서 볼 차단.
그렇습니다. 아주 미리 판단하는 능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측면으로.
좋은 공격 기회.
<laughs> 유해진 아재 너무 웃김. 어, 위험해요.
눈앞으로 연결.
설마.
호나우두 쪽입니다.
어, 다행이다.
크로스. 자, 상대 빌드업 상황에서 좋은 수비 보여줬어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허리 라인에서
헤딩.
크리스티아노 호나우두.
네.
아하, 공격팀의 킥미스.
자, 어떤 골결을 보여줄지도 궁금하고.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베일, 야, 패스 죽입니다.
카림 벤제마.
네, 벤제마. 접고 오른발 슈팅.
아쉽게 슈팅이 살짝 옆으로 빗나갑니다.
야, 들어간 줄 알았어. 와. 야, 킬패스도 오지고 지금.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어. 헤딩. 네, 나이스 헤딩이에요.
모드리치.
모드리치. 자, 접고.
카림 벤제마.
그렇죠. 자, 모드리치 쪽 왼발 슈팅.
때렸어요.
아, 떴습니다.
크로스바 위로 많이 벗어납니다.
어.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우리 같은 선수.
골 뺏깁니다.
아유, 아유. 자, 집중해야죠. 그렇죠. 수비력 보세요.
라모스.
단단한 거 보세요. 정말 벽돌이야 진짜.
카세미루.
초가집 아니고 벽돌, 벽돌 진짜.
모드리치.
모드리치 자 주고 들어가고. 측면으로 호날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호날두 잡고 오른발 슈팅.
그대로 좋은 기회였을 듯했습니다만 빗나갑니다.
야, 네. 어우, 약간 느낌 있는 거 봐.
네, 조금 더 집중해야죠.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유효 슈팅이 되지 못했어요.
자, 헤딩. 어, 위험해요. 자, 이럴 상황이 오면은 어,
호나우두.
자, 끊어냈습니다.
아, 이거를 어이없게 이렇게 내주나요?
찬스죠?
슈팅!
네, 제 잘못입니다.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이거는. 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수비를 너무 대충 했네요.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뭐 칠억짜리 스쿼드라고 골 안 먹히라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네.
완벽한 반격의 한 방입니다.
자, 이어서 봅니다.
멋진 속공입니다.
허허.
아, 정말 작품이네요. 지금 선수들의 움직임, 속도, 패스 연결, 마무리 모든 게 완벽한 속공입니다.
호날두,
토니 크로스.
베일 가운데에서 카르바할.
카르바할.
그렇죠. 잘 찔렀어. 그렇죠. 나이스 패스예요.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벤제마 오른발 슈팅!
찬스죠.
아이, 까비.
쉽게 처리하는 쿠르투아.
잘 만들어냈던 공격이었습니다. 나이스 컷. 좋아요. 네, 토니 크로스.
토니 크로스.
그렇죠. 네, 모드리치 뛰어갑니다. 모드리치! 오른발 슈팅!
결정적 기회. 아, 공을 잘 바꿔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와, 떴어요. 베일 헤딩으로 떨궈주고 슈팅!
결정적인 동점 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아,
그렇습니다.
까비.
정말 미쳤던 기회였는데요.
아깝네요.
냉정하게 마무리했어야죠.
어, 네.
카세미루.
토니 크로스.
가레스 베일.
그렇죠. 베일 미, 밀어내주고 다시 한번. 아이, 제 실수.
황제 호나우두.
네, 반대 보나요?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나이스.
아, 깃발이 올라갑니다.
업사이드네요. 업사이드.
지금 부심이 옵사이드라고 판정을 내린 건데요.
매실매실님 어서오세요.
아, 결정적인 기회였어요.
카르바할,
그렇습니다. 지금 글쎄요, 느낌상으로 간발의 차 같았는데요.
카세미로, 토니 크로스.
오프사이드 선언하네요.
루카 모드리치 잘 넘겼어요.
그렇죠. 자, 베일 쪽입니다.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네, 아깝습니다.
호나우두.
라모스 헤딩 커팅합니다.
토니 크로스.
그렇죠. 아, 내줬는데 방금.
주심이 옵사이드를 선언합니다.
아, 옵사이드야? 아, 까비. 와, 날씨 너무 춥지 않아요, 여러분들? 영하 십삼 도라던데?
골 넣는 수비수 이정수, 에마뉴엘 뿌띠, 바란,
서울 지금 몇 도인지 아는 사람? 네, 좋아요.
벤제마,
벤제마입니다. 자, 앞쪽으로 연결하고.
모드리치, 슈팅 가능합니다.
아, 여기서. 그렇죠. 네, 나이스.
호날두,
아, 야, 야, 너무 무리하지 말고. 아, 나이스 패스죠. 오른발 슈팅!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아이, 까비. 네, 카제미르는 좀 느려요. 모드리치는 빠르진 않다 정도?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옵사이드 선언이군요.
깃발이 올라갔지만 그래도 카르발.
글쎄요, 사실은 굳이 옵사이드를 범하지 않아도 될 흐름이었는데요.
아유, 윙백계로 윙백답게 이렇게
네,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깨집니다.
좋은 플레이 보여줬어요. 자, 카르바할. 네, 오, 오버래핑입니다.
카르바할,
네, 올려줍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모드리치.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자, 자, 아, 붙어야 되는데요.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자, 카제미루. 자, 커버링 하러 갑니다.
황제 호나우두,
네, 그렇죠. 어, 뭐 바란 선수가 잘해주고 있어요.
바란, 토니 크로스,
네, 모드리치, 벤제마.
카림 벤제마,
자, 쪽으로. 네, 나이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오케이. 베일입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뒤쪽으로.
계속해서 빈틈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내주고요.
네, 아주 침착하게 지금 빌드업이 되고는 있는데 상대 수비를 흔들려.
아, 이게, 아, 까비. 뭐 전반전에는 뭐 각각 개개인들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느낌을 알아보는 시간이었고,
맨체스터 올드 트래포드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그 어이없던 실점 말고는 뭐 딱히 그건 제 실수여서 그런 거고.
벤제마.
네.
아, 패스 좋네요.
아, 자, 이거, 아유, 까비.
패스가 아무리 많아도 이렇게 마지막에 끊겨버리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 외의 실점은 없었습니다.
호날두, 카세미루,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카세미로.
바란,
제발 홍철 좀 팔렸으면 좋겠다고요? 무슨 은카만 백 장 이상 팔고 있다고요? <laughs> 돈도 없구만.
카세미루,
모드리치. 자, 주고. 그렇죠. 야, 좋은 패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자, 좋은 기회 들어갑니다.
받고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네, 나이스 골.
동점골입니다.
일 대일. 아, 좋았어요.
일 대 일로 맞선 상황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네, 붙어줘야죠.
로타어 마테우스
측면으로 열렸어요. 어, 위험해요. 아, 골키퍼가 아무래도 A급 골키퍼는 아니라 가성비 골키퍼인 카시아스 은카오카 십팔
들어갑니다. 상대팀의 빠른 역습에 결국 한 골 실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수비진들이 미처 준비하기도 전에 상대팀의 빠른 타이밍에 이 날카로운 역습 당했습니다.
라이브 시즌이다 보니까 아주 중, 중거리에 이렇게 먹히고 말았네요. 자, 하지만 괜찮습니다.
경기를 재개합니다.
우리한테는 네, 킹루셀루도 있고요.
잘 넘겼어요. 로잉 패스.
좋은 패스죠?
공을 잘 돌리면서 상대 진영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 이건 어 됐다 됐다 됐다. 에 모드리치.
패스 잘 읽어냅니다.
아, 여기 급했어요. 아, 나이스 컷. 아, 이건 좀
호나우두, 리오넬 메시,
그렇죠. 나이스.
뛰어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좋아요.
멋집니다.
자, 빠지나요? 자, 벤제마 갑니다. 벤제마. 네, 측면으로
카림 벤제마,
호날두. 그렇죠. 벤제마 열렸습니다. 오른발 슈팅.
기회
와, 나 이런
나옵니다.
아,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찬스였는데요.
홀리 쉣이네.
집중력이 아쉽습니다.
그렇지.
중원을 장악하는 멋진 인터셉트.
자, 그렇다면 킹날두가 있죠.
네, 아주 영리한 선수네요. 좋은 타이밍에서의 가로채기입니다.
토니 크로스 오른발 슈팅.
해줬어요.
아, 이걸 막네.
멋진 다이빙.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까비. 카세미로 오른발 슈팅.
수비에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바란 다시 한번 모드리치 오른발 슈팅.
슛!
어우, 까비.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자, 코너킥
자, 넘겨줘야죠.
올려줍니다. 바란 헤딩.
아, 역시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야, 뭐 수비진부터 공격진까지 다재다능합니다. 뭐 헤딩 능력도 잘 갖고 있고요.
경기 재개됩니다. 이 대 이입니다. 리턴 패스 리오넬 메시,
자, 뭐 저의 실수 때문에 이 칠억짜리 스쿼드에
카림 벤제마, 루카 모드리치,
그렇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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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아니었는데. 아, 붙어 붙어 붙어.
푸티,
아유 씨. 뿌띠는 뿌띠야.
황제 호나우두, 메시.
라모스 따라갑니다. 라모스 잘 막을 수 있을까요? 네, 나이스 커팅 좋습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자, 아, 급했어요.
슈팅으로 공 가로챕니다.
급하면 안 돼요. 급하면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좋은 패스입니다. 자, 가레스베일입니다. 가레스베일 가면 돼요. 가면 돼요.
자, 슈팅 기회,
가면 돼요. 그렇죠. 자, 카세미로 쪽 밀어주고 카세미로 오른발 슈팅.
결정적 기회.
와, 나 슈팅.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골라인 벗어납니다.
와, 야이씨. 골대 보고 차야지. 감독님 생각하고 차면 안 되지.
메시 공 흐름을 잘 끊어냅니다. 역습 들어갈 수 있습니다. 토니 크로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모드리치. 아, 센스 있는 패스 좋습니다. 호날두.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호날두 제끼나요? 네, 호날두입니다. 아, 아깝습니다.
철인 마테우스,
두다다다다 하면서 이제 뛰는 그런 모션을 생각했었는데.
황제 호나우두.
내꿈하나우스님 추천 좋지요. 라이크 좋아요.
하나우승님 늦게 오면 안 되죠.
유튜브 명장티비 구독까지야.
기다렸죠.
몇 분 남지 않은 가운데 여전히 동점입니다. 양팀이 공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아, 잘, 잘 뺐어, 잘 뺐어. 오케이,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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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카세미로.
야, 뭐야 이거.
오늘 경기 패스 정확도 상당히 높습니다.
아, 뺏긴 거야?
그렇습니다. 아주 유연하게 지금 어, 공격 루트를 만들어주는 패스의 정확도 일품입니다.
그렇죠. 아, 마르셀 좋아요. 그렇지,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에마뉴엘 뿌띠. 좋은 패스입니다.
그렇지, 나이스 컷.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아, 이 칠억짜리 스쿼드인데, 어, 뭐 일단은 제가 뭐 맨날 이 팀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이 팀 제 팀 아니에요.
오늘의 경기 이렇게.
제 개인 전술, 팀 전술이 적용되어 있지 않은 생판 모르는 팀을 한번 해봤습니다만, 어, 어찌됐든 뭐, 예, 어, 상당히 팀이 짱짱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뭐 제가 좋아하는 포메이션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개인 전술, 팀 전술을 입힌다라면은 또 어떤 느낌일지 모르겠지만, 일단 선수 개개인들이 상당히 또 출중하고 패스미스가 거의 없고, 어, 뭐 수비도 잘하고 다 좋은 것 같아요. 칠억짜리 스쿼드. 워낙 몸값이 있는 애들이다 보니까 뭐 한 명 빼고, 예, 라, 카시아스 같은 경우는 가성비라서 쉽게 슈팅에 실점을 하기도 했지만 다른 애들은 뭐 골도 넣은 애들도 있고 이렇게, 네, 아주 좋은 활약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